여러분은 암살자, 도둑, 첩자 등으로 구성된 어둠의 조직을 통솔합니다. 틈틈이 단원을 모으고 파견하여 경쟁 조직보다 실력으로 인정을 받아야 큰돈이 들어오는 임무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공정한 경쟁 같은 건 생각하지도 마세요. 이 거대한 싸움은 어두운 밤거리, 그림자 너머에서 벌어지고 있으니까요. 준비해볼게요. 음모카드는 여러분이 게임에 익숙해지면 쓰는 것으로 하고 여기서는 제외할게요. 각자 영역 타일 한 세트를 받아서 자기 앞에 이렇게 놓고요. 장악 토큰은 각 색깔마다 한 개씩만 씁니다. 나머지 4개는 2대2 대결, 혈맹전을 할 때 쓸 거예요. 여기선 치우겠습니다. 카드 중 시작 카드를 골라내고 모두가 그중 한 장씩 무작위로 받습니다. 남은 시작 카드를 포함한 나머지 카드를 섞어서 테이블 가운데에 두고 여기를 공급처라고 불러요. 여러분이 원한다면 시작 카드 한 장을 다른 방법으로 나누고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시작 카드를 포함한 모든 카드를 섞은 뒤 꼴찌 플레이어가 플레이 인원만큼 뽑아서 그중 한 장 갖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한 장 갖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시작 플레이어는 마지막 한 장을 갖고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둘 중 한 가지 방법으로 시작 카드 한 장씩을 분배한 다음 공급처의 맨 위 카드 세 장을 뒤집은 그대로 놓습니다. 게임 중 더미와 가장 먼 여기는 1번 위치, 여기는 2번 위치, 여기는 3번 위치라고 할 거예요. 준비가 끝났습니다. 카드에는 색깔과 기호로 구분되는 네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각 플레이어 앞에는 각 영역마다 카드 놓는 곳이 정해져 있죠. 카드에는 단원, 장비, 임무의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단원은 플레이어 조직의 일원이고 각 단원에는 파워, 영향력 수치가 있으며 장비와 함께 내면 영향력이 더 세집니다. 모든 플레이어 중 혼자 한 영역의 영향력이 가장 강한 상태일 때 장악 토큰을 여기에 놓아서 내가 이 분야 짱이야 라고 표시합니다. 최강자가 여럿이면 누구도 장악 토큰을 놓지 않습니다. 장악 토큰이 중요한 이유는 게임에서 점수가 되는 임무 카드를 놓기 위한 조건이 해당 분야의 장악이기 때문입니다. 임무 카드의 여기 옆점 부분이 점수예요. 한번 놓은 임무는 중간에 장악을 못하게 된다고 없어지지는 않지만 어떤 임무 카드는 게임이 끝날 때 장악 상태여야 점수를 얻거나 또는 장악 상태이면 점수를 얻을 수 없거나 하는 제약이 있습니다. 일부 임무 카드는 두 개 이상의 영역 중 원하는 곳에 낼 수 있고요. 또 단원이나 임무 카드 중에는 보라색 영역의 카드가 있는데요. 이 카드들은 낼 때 어느 영역에 낼지를 선택해서 낼 수 있습니다. 차례가 되면 모집을 하거나 명령을 하거나 둘 중 하나를 하면 됩니다. 모집은 카드를 가져가는 행동이고요. 명령은 카드를 내는 행동입니다. 그럼 모집을 해볼까요? 현재 플레이어가 모집을 선택하면 먼저 1번 위치에 있는 카드를 모두 봅니다. 원한다면 1번 위치의 카드를 모두 가지세요. 1번 위치의 카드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반납하고 2번 위치의 카드를 모두 봅니다. 원한다면 2번 위치의 카드를 모두 가지세요. 이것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반납하고 3번 위치의 카드를 모두 봅니다. 원한다면 3번 위치의 카드를 모두 가지는데 그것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그 다음 선택의 기회는 없고요. 공급처의 카드를 한 장 가지고 차례를 마치면 됩니다. 이 플레이어는 3번 위치의 카드가 마음에 들어서 이걸 가져오기로 했어요. 그리고 차례를 마칠 때 이번 차례에 카드를 본 위치마다 카드 한 장씩을 추가합니다. 그 결과 1번 위치와 2번 위치는 카드가 두 장이 됐네요. 이제 다음 플레이어 차례.
역시 모집을 선택합니다. 1번 위치의 카드를 보고요. 마음에 안 들어서 반납하고 2번 위치를 보고 2번 위치의 두 장을 손에 넣은 뒤 1번 위치와 2번 위치의 카드를 추가할게요. 다음 플레이어도 모집을 선택해 볼까요? 1번 위치에 카드가 3장이나 있네요. 이 플레이어는 2번 위치 안 보고 1번 위치의 카드를 다 먹기로 합니다. 다시 시작 플레이어 차례가 됐네요. 이번에는 명령을 해볼게요. 명령은 카드를 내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딱 한 명의 단원을 낼 수 있고요. 그 단원에 원하는 만큼 장비 카드를 붙여서 강화하면서 단원을 낼 수 있고요. 또 현재 장악하는 곳마다 최대 한 장씩의 임무 카드를 낼 수 있습니다. 임무 카드는 뒷면으로 내는데요. 자신이 내는 임무 카드 내용은 게임 중 언제든 봐도 괜찮아요. 궤도 푸른 걸음을 사용합니다. 현재 이 영역의 1위니까 장악이죠. 이 단원은 다른 효과가 있습니다. 공급처의 카드 4장을 보고 그중 한 장을 가진 뒤 나머지를 순서 정해서 되돌린다. 이 조용한 사냥을 손에 넣고요. 이 조용한 사냥은 보라색이니까 아무 영역에나 놓을 수 있어서 파란색 영역에다가 놓을게요. 장악했으니까. 그리고 이 카드는 게임 끝날 때 이 영역을 장악하고 있으면 점수가 안 되니까 그거 신경 쓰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플레이어의 차례는 종료이고요. 다음 플레이어 차례. 다음 플레이어도 명령을 선택합니다. 도둑 단원을 내는데 이것만으로는 장악을 할 수 없어서 보급 장비를 같이 냅니다. 영향력 2가 됐으니까 장악. 그리고 점수가 높은 잠들지 않는 밤 임무를 낼 수 있네요. 이 카드는 점수가 높지만 게임이 끝날 때까지 여기를 지켜야 하는 제약이 있으니까 이후에 파란색을 신경 써서 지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플레이어도 명령을 선택합니다. 단원은 흑무를 사용할게요. 보라색이라서 색깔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노란색 영역에 내볼까요? 그리고 흑무의 효과로 단원을 한 장 더 낼 수 있어서 살수도 내겠습니다. 이렇게 노란색과 빨간색을 장악한 상태니까 노란색의 임무 하나, 빨간색의 임무 하나를 낼 수 있는데 이 카드는 빨간색이나 초록색 중 선택해서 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내면 돼요. 이런 식으로 차례마다 카드를 가져오는 모집 또는 카드를 내는 명령을 하면서 진행하면 돼요. 게임 중 공급처가 바닥나면 다음 차례 플레이어부터 마지막 차례 최종 결전 딱 한 번씩만 하고 게임이 끝납니다. 이 마지막 최종 결전 차례에는 모집을 할 수 없고 명령만 가능하며 낼 만한 카드가 없다면 최종 결전 차례를 아무것도 안 하고 넘겨도 됩니다. 그리고 나면 게임이 끝나고 각자 임무카드 점수를 확인하세요. 이때 점수 조건에 맞지 않는 임무카드들은 점수 계산에서 제외합니다. 음모전. 게임 준비 때 이 8장의 카드 중 딱 한 장을 뽑아서 공급처 근처에 앞면으로 두고요. 이번 게임에는 이 규칙이 추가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장악하고 있는 영역에 단원을 배치할 수 없는 제약이 생긴다거나 비어있는 위치에 카드를 보충할 때 한 장이 아니라 두 장씩 보충한다거나 하는 재밌는 규칙이 추가될 거예요. 혈맹전은 4명이 2대2 팀플레이 대결을 하는 거고요. 맞은편 사람하고 같은 편이 되는 거고 양팀 차례가 교대로 진행됩니다. 혈맹전에서는 장악 토큰 8개를 모두 쓰는데 내가 상대팀 2명보다 한 영역에 영향력이 높다면 장악 토큰을 놓습니다. 이때 내 팀 동료보다는 낮아도 돼요. 그래서 한 팀에 두 명이 한 영역을 같이 장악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명령 행동을 하고 차례를 마칠 때 손에 든 카드 중 한 장을 팀 동료에게 넘기는 비밀 교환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